김경율 마포을 낙하산으로 국힘 중진들의 분노가 폭발했죠. 조만간 국힘 중진들의 한동훈을 향한 역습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자 상당히 재밌는 찌라시가 떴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해당 찌라시는 국민의힘 중진, 이른바 당권파들이 지지층을 이간질하여 한동훈을 날리려는 찌라시로 판단됩니다. 찌라시 내용을 요약해드리자면 그간 윤석열과 한동훈은 일종의 혈맹으로서 한동훈이 사고를 쳐도 어느 정도 윤심으로 용인이 됐습니다. 하지만 벌써부터 전국을 돌며 대권 행보를 하는 한동훈의 용산은 의구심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결정적으로 윤두창이가 용산 출신한테도 절대 특혜주지 말라고 당부를 했는데도 한동훈의 마포을 김경율 공천을 보고 윤석열이 격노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이 찌라시가 국힘 당권파발 찌라시란 걸 확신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윤두창이가 용산 출신한테 절대 특혜주지 말라고 당부할 리가 있습니까? 하나도 앞뒤가 맞지 않는 내용인데 아무튼 이 격노로 윤석열이 참모들에게 경위 파악 지시를 내렸고 국힘 중진들도 불만이 빗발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유일한 진실 한 줄은 국힘 중진들 불만이 빗발치고 있다 같은데 정치권 뉴스나 찌라시들은 늘 어느 쪽이 이익을 보는지만 생각해보면 그 출처와 의도 파악이 쉽습니다. 확실한 건 김경율 마포을 공천으로 국힘 내 당권파들이 폭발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어거지로 국힘 당권파들을 숙청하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으니 말이죠. 그리고 그런 한동훈을 쳐내기 위해서 한동훈이 윤석열에게 버림받았고 월권을 한다며 지지층에게 선동용 찌라시를 뿌리는 거죠. 관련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과거에 이들이 했던 발언을 잊어먹으면 안 돼요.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이 자리에서 검사 출신들 40명, 50명 한다. 그때요. 팔짝 뛰면서 잡았대요. 결국 검사 출신들 다 나오잖아요. 그냥 검찰 정권이에요. 근데 부인해. 부인하는 건 뭐예요? 부인한 다음에 또 검찰 출신들 대거 박어. 그냥 국힘을 박살내고 자기 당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맞죠? 여기서 입 닥치고 있으면은 내가 봤을 때 국민의힘 중진들은 이걸로 끝이야.
뭐예요, 그냥. 끝이에요.
기회 없어 이제.
예.
35% 감점이잖아요. 김경율 마포 의뢰 세우는 것은 아주 지역 말단적인 문제고 그런 거 시선을 모아두고 사실상은 얘네들이 얻고 싶은 거는 혁신공천, 물갈이 공천 확실하게 됐다 이 이미지를 얻고 싶은 거잖아요.
예.
근데 사실은 그 이면에 윤석열이 꽂고 싶은 사람들 당선 가능한 지역에 윤석열의 사람들을 내리꽂겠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예.
김경율한테 시선을 모아놓고 사실은 뒷면에는 윤석열의 사람들을 꽂기 위한 전략이 지금 가동되고 있다라고 보면 되죠.
22명 여러분들 길이 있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으로 다 가세요.
윤석열이 진짜로 한동훈에 격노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국힘 당권파들이 한동훈을 향해 어떠한 움직임을 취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국민의힘 구태들은 고작 캐비넷으로 가만히 앉아서 당할 인간들은 절대 아닙니다. 그게 이준석 신당이 됐던 제2의 옥새 들고 나르샤가 됐던 2월 중순쯤 가면 판도가 아주 재밌게 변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힘 당권파들의 분노는 자연스럽게 쌍특검 재의결로 연결됩니다. 한동훈은 재의결 때 그저 정족수만 채우고 단체 퇴장하는 방법으로 반란표 단속을 할 수 있다 생각하는 모양인데, 국힘 당권파가 만약 이준석 신당으로 대거 이탈한다면 그들은 한동훈의 손을 떠나게 됩니다. 검찰 캐비넷으로 협박을 해도 어차피 특검이 통과되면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 이 세 명도 같이 나락인데 의미가 없습니다. 한동훈이 명백한 정치의 전쟁터에서 검찰 캐비넷의 힘을 너무 과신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 보수 진영이 아사리판으로 가는 것만큼은 맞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들의 아사리판 소식이 나오면 빠르게 정예능 시청자 여러분들께 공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